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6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1시 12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률부터 제가 투명하게 실시간 영상 통해서 공개할게요. 자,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 지금 시장에서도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 분명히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카이버 네트워크 7%, 제로엑스 13%, 바로 이 두 종목만으로 20%가 넘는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러한 급등을 사줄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도읽남 정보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365일 무료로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혼자 투자하기 어려운 시장에서 이 정보방을 통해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종목 바로 리플 가지고 왔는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이 리플을 들고 계시거나 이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3월 초 1000원을 넘어가는 폭등 당시 아직까지 물리셔서 보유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현재 리플은 이 최근 반등 타점을 잡아드린 종목들과 같이 매우 좋은 자리에 현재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과거 데이터를 지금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눈에 아실 겁니다. 자, 비교적 가장 최근이었던 이 2월 10일, 지금 이 부분이죠. 잘 보세요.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을 해주었어요. 조금 더 이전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작년 11월 그리고 12월 달 캔들을 보시게 되더라도 이 주요 매물대 박스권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도지 캔들이 나오는 순간 엄청난 반등이 나와주었죠. 그리고 또한 제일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670원 단기 주요 매물대 또한 굉장히 강력한 지지를 해주면서 쉽사리 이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은 것 또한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 그리고 최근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더라도 4월 달에도 정확하게 아래 꼬리가 지지받아 주었죠. 그리고 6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현재 지금 이 670원 단기 주요 매물대는 굉장히 강력한 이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 추가 하락을 막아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 또한 오늘 캔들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의 추가 하락보다는 다시금 위쪽 매물대인 780원까지의 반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일봉에서 이렇게 주봉 스케일로 차트를 보았을 때 작년 7월이죠. 670원 매물대 돌파가 나온 이후에 미리 그어드린 이 매물대 안쪽에서 꾸준히 상승과 하락을 3번 이상 반복을 해준 만큼 지금의 자리가 신규로 매수하기 너무나 좋은 자리인 거죠. 자, 또한 이 이더리움의 ETF 승인 이후 솔라나 또한 ETF 소식이 들리고 있는 만큼 이 시장의 유동성이 다시 한번 돌아와줄 경우에는 자, 매우 높은 확률로 전고점 을 넘어서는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대응을 하기 매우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실시간 모니터링과 대응을 통해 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상승할 코인들은 분명히 제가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래쪽에 나오는 엘프 보시면 바로 납득이 가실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엘프와 같은 코인들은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365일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더 이상 지금 같은 코인 시장에서 이 존버는 더 이상 답이 아니라는 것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물려 계신 종목 또는 손실 중이신 종목들 대응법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리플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